오늘은 2025년 4월 16일 성주간 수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12 제자 가운데 하나로 유다 이스카리옷이라는 자가 수석 사제들에게 가서 내가 그분을 여러분에게 넘겨주면 나에게 무엇을 주실 작정입니까? 하고 물었다. 그들은 은돈 30잎을 내주었다. 그때부터 유다는 예수님을 넘길 적당한 기회를 노렸다. 무교절 첫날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다가와 스승님께서 잡수실 파스카 음식을 어디에 차리면 좋겠습니까? 하고 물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르셨다. 도성 안으로 아무개를 찾아가 선생님께서 나의 때가 가까웠으니 내가 너희 집에서 제자들과 함께 파스카 축제를 지내겠다 하십니다 하여라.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분부하신 대로 파스카 음식을 차렸다. 저녁 때가 되자 예수님께서 12 제자와 함께 식탁에 앉으셨다. 그들이 음식을 먹고 있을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 가운데 한 사람이 나를 팔아넘길 것이다. 그러자 그들은 몹시 근심하며 저마다 주님, 저는 아니겠지요 하고 묻기 시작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나와 함께 대접에 손을 넣어 빵을 적시는 자, 그자가 나를 팔아넘길 것이다. 사람의 아들은 자기에 관하여 성경에 기록된 대로 떠나간다. 그러나 불행하여라. 사람의 아들을 팔아넘기는 그 사람. 그 사람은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자신에게 더 좋았을 것이다. 예수님을 팔아넘길 유다가 스승님, 저는 아니겠지요 하고 묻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내가 그렇게 말하였다 하고 대답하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내가 그분을 여러분에게 넘겨주면 나에게 무엇을 주실 작정입니까? 예수님의 수난을 생각할 때 가장 눈에 띄는 제자는 유다입니다. 그는 예수님을 팔아넘긴 제자로 모두가 알고 있고 그것이 주님 수난의 결정적인 시작이 되기에 당연한 부분입니다. 그런데 이런 유다의 행동의 잘못을 모두가 알고 있지만 실제 그의 행동은 우리를 그저 다르고 먼 사람으로만 만들지는 않습니다. 유다가 예수님에게 실망하고 떠나려는 이유를 알 수는 없지만 그의 질문은 지금 우리에게도 가장 아픈 부분이 됩니다.
내가 그분을 여러분에게 넘겨주면 나에게 무엇을 주실 작정입니까? 주님께 신앙을 고백하는 이들도 또 주님을 떠나려는 이들도 같은 질문을 앞에 두고 생각과 결정을 하게 됩니다. 주님은 나에게 어떤 가치인가? 라는 질문입니다. 주님을 믿어서 얻는 것과 또 주님을 버려서 얻는 것의 가치를 동일한 질문을 놓고 생각해야 할 때를 만납니다. 주님을 믿을 때 어떤 것을 얻기 위해 또 나에게 유리한 점 때문에 하느님이든 종교든 선택을 했을 때 결국 우리는 그것을 얻었는가를 두고 판단하게 됩니다. 또 주님을 떠나려 할 때도 우리는 주님보다 더 시급하고 중요한 것을 얻기 위해 믿음을 거두고 다른 길로 향하게 됩니다. 또 같은 하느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길을 갈아탈 때도 우리는 같은 질문 앞에 섭니다. 스승님, 저는 아니겠지요. 주님의 수난과 죽음의 시간이 시시각각으로 다가오지만 우리는 이 질문 앞에 잠시 머물러야 합니다. 지금 우리의 상태와 상황을 드러내는 결정적인 질문이 있다면 유다의 질문일 테니 말입니다. 자신에게 주님의 가치는 어느 정도입니까? 누군가가 얼마를 준다면 또 무엇을 준다면 주님을 포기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 주님이 처음부터 그런 가치였습니까? 주님을 죽이려 하는 이들은 세상의 지도자라 불리는 이들이었습니다. 성전의 사제, 백성의 지도자, 원로들이 자신들이 가진 모든 권력, 신분, 그리고 정치적인 배경까지도 모두 모아 주님을 죽이려는 시도는 그때도 또 지금도 예외가 아닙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는 그들이 아닌 유다의 질문을 생각해야 합니다. 그것이 불신과 하느님도 죽일 수 있는 모든 것의 시작이었기 때문입니다. 물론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 하게 될 말은 스승님, 저는 아니겠지요 겠지만 말입니다. 내가 그렇게 말하였다. 우리의 신앙의 모습은 2000년의 기록과 정리의 결과입니다. 그 속에서 늘 해마다 살아 돌아오는 성주간에 또 질문과 답을 반복합니다. 지금 주님의 가치는 얼마입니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